안녕하세요, 여러분. 황영웅 씨의 전국 투어 두 번째 콘서트 일정이 발표되었습니다. 황영웅 씨가 또다시 전국을 아우르는 감동의 무대를 선사할 예정이니 팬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콘서트는 서울에서 열립니다. 오월 십일 금요일부터 십이일 일요일까지 서울 올림픽홀에서 황영웅 씨의 멋진 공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의 공연은 화려한 무대와 함께 황영웅 씨의 감성적인 목소리가 어우러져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어서 황영웅 씨는 창원으로 향합니다. 오월 십팔일 토요일과 십구일 일요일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열리는 이번 공연은 지역 팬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는 특별한 시간이 될 예정입니다. 창원에서의 공연도 팬들의 큰 사랑을 받으며 성황리에 진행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오월의 마지막 주말인 이십오일 토요일과 이십육일 일요일에는 대전 컨벤션센터에서 황영웅 씨의 공연이 펼쳐집니다. 대전에서의 공연은 투어의 대미를 장식하며 황영웅 씨의 매력적인 무대가 또 한 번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황영웅 씨의 전국 투어 두 번째 콘서트는 각 도시에서의 공연마다 특색 있는 프로그램과 놀라운 무대로 구성될 예정이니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각 지역의 공연에 많은 팬들이 참여하여 황영웅 씨와 함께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곧 만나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